자, 오백구십 번 해봅니다. 자, 일단은 이거 무슨 문제? 그래프 문제. 그래프 문제는 뭐?
좌표.
좌표 가야죠, 좌표. 좌표 세 개 안 잡고 틀린 사람은 반성해야 돼. 알겠어? 여기 뭐다? 여기 사죠, 사.
네.
그 다음 이거 인수분해 하면 되니까 여기 일이죠? 여기 사죠? 되고 있어?
예.
이것도 못 찾고 끝났으면 진짜 곤란한 거야. 된 거지, 일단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점 P, A, B 곡선 위를 따라서 움직인대.
네.
얘들아, 우리가 그래봤자 지금 중삼이고 예비 고일이고 조금 있으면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움직이는 점을 우리가 어떻게 구해? 안 그러냐? 움직이는 점은 잠깐 멈춰 해놓고 푸는 거야. 알겠어? 그럼 P가 어디 있는지 봐봐. P, A, B가 있는데 얘가 A에서 C까지 움직인대잖아. A에서 C까지 움직인대잖아.
네.
되겠지? 그러면 A 값이, small a 값 말하는 거야. small a 값이 영부터 사까지 움직인다는 거 알겠어?
네.
small a가 영부터 사까지 움직이잖아. small a가 x좌표니까.
아, 예.
이해되겠어? 여기서 뭐가 튀어나온 거야? A의 범위가 튀어나온 거야. A의 범위가 A가 여기 어디인가? 여기, 여기 어디 있다 치자. P, A, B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은 뭐가 나왔다? 첫 번째 P의 A, B라는 것에서 A의 범위가 나왔다. 뭔데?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을 거 아니야. 됐어? 그럼 뭐가 주어진 거야? 제한 범위가 주어진 거지. 이제 식만 만들면 끝나죠. 제한 범위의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나올 것 같지 않냐고. 되겠어? 자, P, A, B 나왔어. 또 뭐라고? 또 그래프 문제지? 또 좌표지? 좌표 이미 찾았는데요. 아니야, 다 찾은 거 아니야, 저거. 아직 다 찾은 거 아니잖아, 이거. 맞아? B를 날려버릴 수 있죠. B 대신 뭐라고 할 수 있어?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에다가 플러스 사라고 해도 되잖아. 이해돼? 이제 이거 보여? 삼 에이 플러스 B라는 거 데리, 데리러 가자, 쟤. 삼 에이 플러스 B라는 걸 왜 줬냐면 B 대신에 이거 넣으란 얘기야. 돼? 근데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라고? 영부터 사까지라고. 이거 풀 수 있잖아, 이제. 되겠지? 이거 오른쪽으로 넘겨가지고, 응? A 제곱에다가, 아, 오른쪽으로 넘기는 게 아니야. 이거, 이거 자체가 이거네, 그지? 마이너스 이에이에다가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것의 최대와 최소를 구해주세요. 최대와 최소를 구해주세요. 이 말이지.
음.
그럼 제한된 범위에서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니까 뭐 할까, 얘들아?
제한된 범위에서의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 뭐 할까?
점수.
점선 그려야죠. 점선. 가운데 얼마? 일이죠. 일.
네.
축 바로 찾을 수 있겠지? 그래서 영부터 사까지니까 영 여기 그려주고 사 멀리 그려주고 요렇게 두 개 요렇게 그려서 언제 최대? 그 a가 얼마일 때 사일 때 최대가 되는 것이고 a가 얼마일 때 일일 때 최소가 되는 것이다. 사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다 집어넣자. 그러면은 사 넣었으니까 십육에다가 마이너스 팔에다가 사 이렇게 되니까 얼마? 십이. 최대값. 최소값은 그냥 일 넣으면 되죠. 일, 마이너스 이, 사, 얼마? 삼. 이렇게.